뭐 하려고?
이 혜자 도시락 신제품이 2개나 나왔길래 내가 다 갖고 왔지.
그래서 그게 뭔데?
이 베이컨 김치볶음밥 매콤 우동 정식.
어디서 샀어?
이 혜자는 GS 편의점이지.
얼만데?
이 볶음밥 3,500원, 우동 4,500원.
밥이 더 비싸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우동에는 이것저것 들어서
아, 됐고! 보니까 뭐 다른 게 더 들어있네.
보무소 지랄이야 저거.
제품 특징이 뭐야?
이 김치볶음밥에 베이컨, 치즈, 어묵, 감자볶음 들었고 가벼운 가격에 든든히 먹을 수 있대야.
매콤 볶음 우동 정식은?
이 볶음 우동에 돈가스, 닭튀김, 볶음김치, 어묵 들어있는 우동 정식이랴.
어떻게 먹어?
이 렌지 전화트 기준으로 볶음밥은 뚜껑 그대로 2분 돌리고 우동은 뚜껑 열고 요리수 넣고 뚜껑 닫고 2분 20초 돌려서 먹으면 된대야. 요.
이제 볶음밥부터 먹어봐.
아니, 우동부터 먹는 게.
아, 됐고! 매콤 우동이 달고 칼칼할 거 아니야. 치즈맛 제대로 느끼려면 볶음밥부터 먹어야지.
아, 베이컨하고 치즈도 제법 들었시오.
볶음밥 맛은 어때?
김치볶음밥 맛에 베이컨 향이 좀 나고 치즈가 좀 들었네.
김치랑 베이컨은 충분히 들어있어?
베이컨은 이렇게 보이는 만큼 들어있고 씹히기도 하거든? 김치가 너무 물러서 그런가 김치는 잘 안 씹히네.
치즈는 자기 일을 잘해?
이 치즈는 별로 안 들었는데 자기 일은 열심히 하고 있어.
어묵하고 감자볶음은?
이 어묵하고 감자볶음. 어묵은 어묵이고 감자볶음은 감자볶음이지 뭐. 야, 요즘엔 감자볶음이 제일 맛있다.
우동에 들어있는 반찬은 어때?
이 우동에 들어있는 반찬? 돈가스에 케첩도 찍혀있네. 돈가스랑 닭튀김은 도시락에 들어있는 맛이고 어묵은 얘랑 생일이 같은 것 같고 볶음김치는 맛있네.
볶음 우동 맛은?
이 우동, 와, 면 무지하게 두툼하네. 야, 이 매콤한 볶음 우동 맛이요.
맵기나 단맛은 어느 정도야?
맵기는 진라면 순한 맛에 후추 한 4번 뿌린 것 같고 후추 맛이 많이 나. 단맛은 그냥 적당해요.
우동 많이 불진 않았어?
이 신기하게 우동이 엄청 불었다는 느낌은 없는데, 그래요.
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
이 볶음김치랑 감자볶음만 따로 안 파나?